안녕하세요, 엄마표선생님들. 오늘도 아이들이랑 행복한 하루 보내고 계신가요? 오늘은 제가 아이 어릴 때 알파벳 카드, 팝업 알파벳 카드 만들었던 게 생각이 나서 한번 알려드리고 싶어서 준비물 준비해 봤습니다. 준비물은 우유팩 깨끗이 씻은 거 앞뒤로 자르고 고무줄 색종이라고 생각하세요. 색종이 가위 이렇게만 있으면 돼요. 이거 1000ml를 두 등분해서 잘랐고요. 200ml는 이렇게 깨끗하게 씻은 거 밑바닥이랑 위에 칼로 오려냈거든요. 이렇게 한 것을 어떻게 하냐면 여기 모서리 있는 부분 있잖아요. 여기 겹쳐지는 부분 아닌 곳으로 이렇게 눕혀서 이렇게 가위집을 이 고무줄을 끼울 수 있을 정도로 가위집을 한번 둬보세요. 한 1cm 정도, 1cm 양쪽으로 1cm. 이것도 같은 200ml짜리도 여기 겹쳐지는 부분이 아닌 곳으로 하면 가위 자르기가, 가위집 내기가 쉽거든요. 이렇게 한 1cm 조금 못되게 고무줄만 끼워질 수 있도록. 아마 제가 요새 어린이 유튜브 같은 건 잘 안 봐서 모르겠는데 저희 애는 어릴 때 이거 해서 되게 잘 갖고 놀았거든요. 이렇게 가위집을 해서 이게 500ml 정도 되는 이 큰 크기는 아이들 손에 작으니까 이건 좀 너무 커서 큰 아이들한테는 좋을 것 같아요. 200ml 크기가 제일 좋긴 해요. 이렇게 해서 여기 고무줄을 끼우세요. 고무줄을 끼워서 안에 쏙 들어가도록. 아마 이런 거 뭐 종이 교실 뭐 만드는 유튜브에서 있을 것 같은데요. <laughs> 한번 제가 했던 거라서 그냥 여러분께 알려드리고 싶어서 한번 생각이 나서 한번 만들어 보고 있는 거예요. 이렇게 만드는 방법은 쉬워요. 이렇게 해서 여기 고무줄이 싹 끼워지도록 좀 당겨 가지고 이렇게 이때 이렇게 잘 구겨지지 않도록 잘 해보세요.
제가 이거 200ml짜리 3개 이렇게 만들어 봤고요. 이 고무줄이 잘 끼워지도록 이 안에 여기 가위집 낸 곳에 고무줄이 잘 들어가도록 잘 끼워 보세요. 끼워 보고 이걸 이렇게 반대로 고무 탄성이 생기게 접어서, 이거는 큰 것은 큰 거대로 하는 게 좋아요. 이렇게 해서 저는 이게 칸초 상자나 칸초 상자에 또는 닙대 코코아 그 상자 있잖아요. 이렇게 탁 열리는 그런 상자에 넣어서 이렇게 이걸 두면 애가 이렇게 뚜껑을 탁 열면 이렇게 올라오거든요. <laughs> 어때요?
아야, 아야, 아야.
다시 이렇게 하나하나 접어서 고무 탄성이 생기게 접어서 이걸 상자 이렇게 딱 열었다고 치면 상자를 탁 열면 이게 서프라이즈 이렇게 튀어나오는 거예요. 어때? 놀라셨나요? 여기에 저는 이게 색종이라고 치면 지금 포스트잇인데 이게 색종이라고 치면 여기에 저는 어릴 때 아이가 토마스 좋아해서 토마스를 거기 프린터 해서 토마스, 퍼시, 에밀리 엄청 시리즈가 많잖아요. 거기에 이렇게 붙였어요. 그래서 토마스면 토마스 이름 쓰거나 T 이렇게 알파벳 카드처럼 토마스의 T 이렇게 해서 아이랑 찾기 놀이 해도 되고, 안 그러면 이런 전단지 있잖아요. 전단지를 이렇게 바나나 이런 거 오려서 바나나를 오려서 여기에 붙이고 바나나의 B 이렇게 해도 알파벳 카드 충분히 만들 수 있겠죠. 이게 200ml가 아이들 손이 작으니까 아이들 손에 딱 하기가 딱 좋아요. 그래서 200ml 알파벳 26개, 26개 하면 이게 엄청 쌓여서 진짜 바바바박 이렇게 튀어나오거든요. 아이들 정말 좋아할 거예요. 어때요? 할 수 있겠죠? 너무 쉽죠? 엄마표 선생님, 엄마표 하시는 분들은 아이들을 너무 사랑하니까 아마 알 수도 있을 텐데, 저희 작은 알파벳 팝업 카드 만드는 팁이었거든요. 아이들이랑 요즘 방학 때 방학 때 함께 지내느라 엄청 힘드실 텐데 이런 거 해서 아이들과 같이 고무줄 끼우고 카드 붙이고 이렇게 하면 좀 한 몇 시간 좀 흐르지 않을까요? 그렇게 한번 보내보시겠어요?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 안녕.